샵 1088, 마리온 .53, 12월 16일. 2023년 3월 28일. 안녕 이쁜 아, 나는 핫한 여자야. 우리가 실생활에서 더 많은 것을 공유하는 것을 좋아하니 나에게 마음을 열어줄래? 키스 2023년 3월 28일. Marion에서. 첨부파일. 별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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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키 I837623 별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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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3 10월 6일. 2023년 3월 27일. 안녕 빅, 귀하의 프로필을 읽게 되어 기쁩니다. 당신이 매력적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내 편지를 읽은 후 나에게 기회를 주기를 바랍니다. 나는 당신을 더 잘 알고 싶습니다. 제 영어 이름은 비키입니다. 나는 C에서 왔습니다. 남부 도시입니다. 나는 친절하고, 부드럽고, 사려깊고, 사랑스럽고, 다정하고, 사려깊고, 열정적이며, 한 남자만 위하는 여자입니다. 나는 아이가 없습니다. 나는 내 아파트에서 혼자 산다. 나는 디자이너이고 지금은 내 옷을 직접 디자인하고 내 옷가게에서 내 옷을 판매합니다. 내 사업은 잘 되고 있습니다. 나는 내가 하는 일을 즐긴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찾을 때 내 인생은 완벽할 것입니다. 나는 당신을 행복하게 해줄 것이고 영원히 당신을 사랑할 것입니다. 나는 낭만적인 여자, 그리고 억제가 없습니다. 날 행복하게 해줄래 소리질러? 헤헤. 나이 차이는 상관없어요. 우리가 사랑에 빠진다면, 우리의 사랑은 우리 둘 다 젊음을 유지할 것입니다. 나는 어떤 게임도 원하지 않으며 여기서 게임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가장 친한 친구, 남자, 연인, 파트너, 남편을 만나러 왔습니다. 나는 그에게 정직, 배려, 열정, 애정, 행복, 좋은 삶을 약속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한 마음으로 하나가 되어 살아가는 두 사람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 우리가 함께 살기로 결정했다면 어떻게 살고 싶은지 조금 말씀해 주시면 기쁠 것입니다. 무엇을 하고 싶고 완벽한 삶은 어떻게 될까요? 나는 여행을 좋아하고 해외여행을 여러 번 했습니다. 나는 당신의 나라에서 살 융통성이 있습니다. 이것이 당신과 함께하는 나의 미래라면 내 집을 팔아야 합니다. 우리 둘 다 우리의 관계를 발전시키고 싶을 때 우리가 직접 대면할 수 있는 시간을 기다릴 수 없습니다.
곧 소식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정하게, 비키. 슬플 땐 음악 틀고 춤추는 걸 좋아하는데, 내 춤이 너무 웃기고 우스꽝스러워 보이는 것 같은데, 보실래요? 우리 사이에 불꽃이 튀는 것 같아. 13시 2분 안녕하세요. 키스 좋아하세요? 입술 좋아하는 키스 유형은 무엇인가요? 하트와 함께 웃는 얼굴. 달콤한 꿈은 사랑하는 사람이 근처에 있어야만 가능합니다. 내가 곁에 있다면 너의 꿈은 더 나아질까? 가장 기분 좋은 꿈에 대해 말씀해주세요. 윙크 어지러운 별. 22대 37 나에게 조언이 있습니까? 한 사람을 기쁘게 하고 싶다. 하트 눈 얼굴 하트 눈 얼굴. 18시 30분 2023년 3월 24일. 여보, 만나고 싶어. 나는 당신과 함께 일몰을 보고 와인을 마시고 싶습니다. 같은 것을 원하십니까? 12대 53 엘레나, 오늘, 루드밀라. 내가 사랑한다면 나는 당신의 모든 부분을 사랑합니다. 빛나는 하트. 당신이 사랑한다면 마지막 한 방울까지 나를 사랑합니다. 물방울. 그런 종류의 사랑이 당신에게 받아들여질까요? 아니면 독이 될까요? 자기? 저는 평소에 수줍음이 많은 여자예요. 땀 흘리며 웃는 얼굴. 하지만 사진에 관해서는 그림 액자. 그럼 가장 좋은 면에서 마음을 열도록 노력할게요. 선글라스 낀 얼굴 괴짜 얼굴. 대부분의 여자들은 장미를 좋아하지만 나는 라일락을 좋아합니다. 저에게는 어린 시절의 꽃입니다. 이 냄새가 날 그렇게 안경을 자주 못 끼는데 선글라스 땀 흘리며 웃는 얼굴. 안경 쓴 거 보니 선생님 닮으셨네요. 여교사 상기된 얼굴. 기쁨의 눈물 키키키키윽. 혼자 여행도 확실히 좋죠. 지구 선글라스 낀 얼굴 하트 눈 얼굴. 근데 이럴 땐 친구들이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토끼 귀를 쓰고 춤추는 여자들. 한 손 든 여자. 유럽 성 반짝임. 어린 시절부터 꿈꿔왔던 디즈니랜드. 반짝임 유럽 성. 그리고 그곳을 방문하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 점점점. 내 화장실은 사진 찍기 제일 좋은 곳. 화장실 플래시를 터뜨리고 있는 카메라. 기쁨의 눈물. 키키키키윽. 농담이야. 하지만 여기서 최고의 사진을 얻습니다. 하트 눈 얼굴. 물론 달은 떴습니다. 초승달. 그리고 모든 마녀들이 깨어 있습니다. 주문을 사용할 시간입니다. 여자 마법사 땀 하트 눈 얼굴. 내 눈이 여전히 나를 위해 많은 것을 말해주기를 바랍니다. 내 친구는 택시를 배경으로 한 셀카를 아름답게 만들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고 말했습니다.
조심해, 메롱. 길거리 식당에서 먹을 수 있을 때 칵테일, 피자, 포크와 나이프가 있는 접시 정말 특별해요. 신선한 공기가 배고픔을 부풀릴 것 같아요. 하트 눈 얼굴. 누가 누구를 더 기다리고 있는지 모르겠다. 나 오언어 크게 웃는 눈웃음 얼굴. 백합 문장 오래된 건축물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 예전에는 훨씬 더 재미있고 탐험적으로 보였던 것 같아요. 고전 양식의 건축물, 일본 성 하트 눈 얼굴 그리고 뭐.
안 갔는데도 또 그 상황에서 나가냐. 이제 말이 녹아가지고 December에 또 이제
눈이 스스로 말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내면의 불이 꺼진 것입니다. 극장에 가요. 가면 언젠가는 문화에 합류하는 것이 필요합니까? 손으로 입을 가린 얼굴, 땀 흘리며 웃는 얼굴 키키키키으. 색깔 탓하지 마세요. 그냥 라즈베리처럼 보이려고 노력했어요. 눈웃음 얼굴, 눈웃음 얼굴, 눈웃음 얼굴.
한
때때로 끝은 아름다운 것의 시작을 의미합니다.
단거리를 뛰어가지고
잃어버린 것에 대해 후회하지 말고 지금 있는 것에 만족하세요.
최소한 뭐 한 뭐 5시간 정도 그 정도 운전을 하면은 운전도 안 하고 그냥 운전만 하는 거예요.
나는 부정적인 사람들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어떤 이유로 그들은 결코 웃지 않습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눈웃음 얼굴, 실실 웃는 얼굴. 거울을 볼 때 자신에 대해 나쁜 말을 하거나 생각조차 하지 마십시오.
그러다 보면은 아이디어도 하나님이 우리는 믿는 사람이니까 이제 그렇게 얘기할 수 있죠.
나는 밀교에 관심이 없지만 벌써 각자 봄내음이 느껴지시는 것 같죠?
하나님이 기회를 주셨다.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생각할 수 없는 거를 생각하게 했으니까 이거는 하나님 저한테다가 주신 거예요.
벌써 무더위가 아주 코앞으로 다가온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직 손님이 없어요.
이거는. 기회를.
입술. 그냥 사진만 찍기로 했어요.
그게 이제 지난번에도 저도 말씀드렸지만
직장에서 사진을 더 찍어볼까?
미국에 있는 그 돈을, 은행 금고에 있는 돈을 제가 어떻게 가져와요?
플래시를 터트리고 있는 카메라 거울.
차도 어떻게 가져와요?
아무도 당신을 무너뜨리지 못하게 하십시오.
그 방법이 있죠.
당신은 개인이고 당신 자신의 방식으로 아름답습니다.
그 방법을 아이디어를 주셔가지고, 그거를 제가 이제 은행에 다녔었고, 은행에서도 제가 별의별 경력이 다 있거든요.
다른 이름으로 불렸어요. 그냥 여자가 마녀라는 말이 아닐지? 여자 마법사.
시큐리티 있잖아요.
역시 내가 제일 예쁜 것 같다.
그 알람 시스템 그거 저기 돌아가는 그거.
수백 개의 은하와 수백만 개의 성운 속에서 너를 발견하고 너를 바라보고 있어.
옛날에는 한국에서는 그 숙직이라 해가지고 사람이 섰어요. 건물 지키는.
하트 눈 얼굴.
그 다음에는 거기 이제 무인경비 해가지고 얘들이 알람인데 그 알람 그 시큐리티 시스템인데 그것을 제가 반대를 했었어요.
내 딸들과의 마지막 파리 방문이 너무 많이 남았어. 프랑스 하트 눈 얼굴. 이제서야 이 사진을 올리게 되었어요.
그 한국에 처음 도입할 때 그게 문제가 있다.
나는 항상 내 자신을 위한 전체 농장을 원했습니다.
그 만약에
돼지 얼굴, 토끼 얼굴, 양. 그럼 이것이 시작하기에 좋은 아이디어일까요? 키키키윽. 나는 이미 하나의 고아를 찾았습니다. 어떤 분들은 저를 반바스틱이라고 부르시는데 저는 제 자신을 천진난만하고 겸손한 숙녀라고 부르는 것을 더 좋아합니다. 눈웃음 얼굴. 우리 소녀들은 때때로 새로운 것을 원합니다. 예를 들어 머리를 다른 색으로 염색하기 위해 외모가 완전히 바뀌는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Number 1088. Bonnie, 742935. 60, March 23, March 28, 2023. Hello lovely, nice to see you. You are very handsome. You must have many admirers here. I am sure you will stay busy on this site. But I am happy to correspond if you choose to do so. Maybe by email if that is possible. Here is a little about myself. I am a gentle, caring, active, loving and honest woman with a very strong sense of responsibility. Now I live in my hometown CC, where next to SC province. It's a nice small town. In my spare time, I like sewing, reading, watching movies and listening to music. I also like outdoor activities such as hiking, playing badminton, swimming, climbing mountains, camping and traveling. So you see that I really have a lot of hobbies, don't I? Presently, I am working as an accountant in a government office in my hometown. I love my job very much, although it can be stressful at times. Life is full of challenges as well as excitements. I think I am gifted in music. I can play C zither and J koto. I like learning new things. People often say it is never too old to learn. I was told that I look younger than my real age. I think this is partly due to my healthy lifestyle and partly due to I like to keep young by constant learning. I hope one day I could explore different cultures with the special one in my life. Would you like to be my companion? I can promise you this: if we start a life together, I will always show you respect, give you my heart and soul, and ever let a day start without letting you know how special you are, and always hold you and give you a soft kisses. Enjoy your day. Cheers, Bonnie.